네팔의 히말라야 산맥에는 수많은 높은 산꼭대기 중에 초오유라고 불리는 절경적인 산이 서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산이며 산꼭대기의 고도는 8188m입니다. 이것은 세계 14개의 8000m 꼭대기 중 하나가 됩니다. 이러한 알려진 8000 꼭대기는 산악가들에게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그들 중 하나를 오르는 것은 특정 칭송을 얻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들 중 하나를 오르는 것은 쉽지 않지만 초오유는 상대적으로 차분한 경사와 산꼭대기로의 직접적인 경로가 있기 때문에 8000 꼭대기 중에서도 가장 쉽게 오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초오유는 가이드가 있는 원정대에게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것은 에베레스트 이후에 두 번째로 많이 오르는 8000m 꼭대기입니다. 8000m 꼭대기 중에서 가장 쉬운 것으로 유명하지만 산은 여전히 산꼭대기를 향해 기대하는 열정적인 산악가들에게 많은 위험을 지닙니다. 2000년 4월 15일 작은 원정대가 조후에 전진한 서북기지에 도착했습니다. 9명의 구성원은 핀란드인과 러시아인의 혼합으로 러시아인이 가장 경험이 풍부한 산악가이기 때문에 원정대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산의 서북면을 오르는 전형적인 경로를 계획하고 6400m, 7000m, 그리고 7400m 사이에 세 개의 캠프를 설치했습니다. 그들은 전진기지에서 한국팀과 이란팀과 함께 다른 두 개의 원정대에 가입했습니다. 다른 팀이 이미 산꼭대기로의 도전을 위한 경로를 설정하기 시작하는 것을 보고 9명의 그룹은 즉시 산을 올라 캠프를 설치하고 고도에 적응하기 위해 적극 참여했습니다. 4월 17일까지 원정대는 캠프 1에 도착했고 산악가들은 전진기지에서 캠프 1까지 장비를 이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한국과 이란의 원정대의 셰르파들은 캠프 1과 캠프 2 사이의 선을 설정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4월 20일 날씨가 악화해지고 집단은 기상이 안정해질 때까지 기지 캠프로 내려가 잠깐 쉬고 기다렸습니다. 4월 21일 날씨가 조금 좋아졌고 그룹은 캠프 1에 더 많은 재료를 이송하려고 계획했습니다. 만약 날씨가 좋아진다면 그들은 캠프 2로 진군할 것입니다. 캠프 1과 캠프 2 사이에는 급경사가 있어 산악가들이 얼음 빗줄기를 올라가고 200m 길이의 얼음 시트를 건너 캠프 2에 도달할 수 있도록 운영해야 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산악가 중 일부가 고고도 질병을 경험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룹은 다음 몇 일간 쉬고 적응하기 위해 결정했습니다. 이 필요한 시기는 집단을 에너지로 채웠고 4월 27일까지 캠프 2에 도달하고 재료를 이송하고 최종 캠프로 진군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캠프 3는 7400m에 위치해 있고 그들은 다음 몇 일간 쉬기 위해 계획했습니다.
5월 2일에 그룹 중 3명의 가장 경험이 풍부한 러시아 산악가들은 캠프 3에 도달하고 자기들의 텐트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급격한 저항으로 인해 그들은 조금 이내에 기상이 악화해지고 기지캠프로 내려갔습니다. 이 좋지 않은 기상은 곧 좋아진 것처럼 보였지만 이 새로운 기상 창구가 열리게 되었기 때문에 집단의 나머지는 캠프 3로 진군할 것이며 만약 기상이 좋아진다면 산 꼭대기까지 진군할 수 있을 것이라 결정했습니다. 이 진군은 이전에 고고도 질병으로 인해 캠프 3로 진군하지 않은 38세 남자인 파벨 버나가 이끌고 있었습니다. 원정대 핀란드 측의 팀장인 50세 남자 여로마가 25세 여자 노라는 파벨 뒤를 쫓으며 캠프 3에 5월 4일에 도착했습니다. 5월 5일 아침 날씨가 맑고 파벨과 노라는 산꼭대기로 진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로마는 그들과 함께 가지 않았고 피곤해 쉬기로 결정했습니다. 날씨는 영하 40도 정도의 추위와 강한 바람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오전 5시 30분에 출발했고 산꼭대기에 10시간에서 12시간 안에 도달하고 저녁 전에 캠프 3로 돌아가기를 기대했습니다. 기지캠프는 노라와 진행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라디오 접속을 시도했습니다. 노라는 아주 추웠지만 그 밖에는 잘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기지캠프는 산꼭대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고 산꼭대기에 오늘날 도달하기 위해서는 서두를 해야 한다고 그들에게 알렸습니다. 기지캠프에 있는 관측자들은 파벨과 노라가 산꼭대기 근처에 있음을 발견했지만 산꼭대기의 지붕까지 약 90분, 산꼭대기의 진정한 정상까지는 약 2시간 남았습니다. 이는 일정을 크게 지연시켰습니다. 기상 시스템이 산을 가까이 접근하면서 관측자들은 이 쌍을 잃어버렸습니다. 5시쯤에 폭풍은 산의 상위 절반을 덮었습니다. 캠프 3에서 여름하는 쌍이 돌아오지 않아 심각해졌습니다. 원정대의 나머지 인원들도 걱정이 커졌습니다. 약 7시 정도쯤 라디오가 노라의 목소리로 켜졌지만 전파가 공전으로 차단되었습니다. 원정대는 쌍과의 접속을 재시도했지만 다시 접속할 수 없었습니다. 여로마는 그의 텐트 외부의 어둠 속에서 자신의 전구를 전멸시켜 잃어버린 산행자들을 찾아오기 위해 계속해서 작업했습니다. 그러나 5월 6일 노라나 파벨이란 이름의 소식이 없고 그들을 보이지 않아 원정대는 쌍이 저레벨의 추위 조건에 의해 죽어버렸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쁜 날씨가 이후 몇 일 동안 지속되었고 그룹은 다음에 어떻게 할지 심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다시 좋아지기 시작한 8일, 그동안 정상기지에서 휴식을 취해 있었던 러시아 3명은 자신들의 정상 진급을 위한 출구를 찾기 위해 정상으로 출구를 시작했고 노라 또는 파벨의 증거를 찾기 위해 출구를 계획했습니다. 그들이 정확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10일 정상기지에서 그들을 위한 소규모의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5월 11일 한국팀은 정상에 도착하고 정상의 진짜 정상으로부터 남쪽 정상까지의 출구를 찾아갔다고 전했습니다. 원정대 다른 3명은 정상에 성공적으로 진급했지만 파벨이나 노라의 증거를 찾기는 실패했습니다. 재해가 일어난 후 조사는 이 쌍이 정상에서 하얗게 뒤틀린 조건에서 잃어서 그곳에서 잃어버렸을 가능성이 있다고 찾았고 정상의 남쪽 끝으로 잘못 갔다가 나팔남의 급경사에서 네팔로 떨어져 내려갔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사는 오는 길에서 적절한 시간을 갖추지 않고 적응하지 않아 계획보다 늦게 왔을 것이라고 찾았고 그들이 자신을 너무 멀리 밀어붙이고 너무 빠르게 움직인 것 같았습니다. 쌍은 추가 산소를 사용하지 않았고 그러한 고도에서는 산악가가 산소를 충분히 제공할 수 있도록 자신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작은 거리도 커버하기 어렵게 됩니다. 약 8,000m 정도에서 공기 중의 산소 압력은 적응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최대 수일 동안 자신의 신체를 유지할 수 없게 저하됩니다. 이보다 낮은 산소 수준은 산악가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며 8,000m 이상에서 산소 부족으로 인해 산악가들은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운동 재주가 저하되고 상상력 깊은 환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 저하가 노라와 파벨의 사망에도 영향을 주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원정대를 이끌었던 경험이 더 깊은 러시아 산악가들은 핀란드 사람들과 파벨이 자신들의 예정대로 계획된 하강 계획을 자신들의 재량으로 벗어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원정대에 참가하기 위해 자신들의 돈을 많이 지불했기 때문에 정상에 진급을 시도할지 아니면 그렇지 않을지는 각 개인의 재량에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러시아 산악가들은 그룹이 자신들의 계획대로 추적하고 정상에 가려는 정상 열감을 가지지 않고 정상에 진급한다면 이 재해는 완전히 예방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